현대 사회에서 디지털 기기 중독 심각성과 해결 방안. 디지털 기기 중독은 현대 사회에서 점점 더 심각한 문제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독은 스마트폰, 컴퓨터, 태블릿, 게임 기기 등 디지털 기기의 과도한 사용으로 인해 발생하며 심각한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디지털 기기 중독의 심각성. 일. 정신 건강 문제. 디지털 기기 중독은 우울증, 불안증, 스트레스, 에이디에이치디와 같은 정신 건강 문제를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사회적 고립. 과도한 디지털 기기 사용은 현실 세계에서의 사회적 상호작용을 감소시키고 사회적 고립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삼. 학업 및 직장 성과 저하. 디지털 기기 중독은 학업 성적이나 직장 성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직장에서는 업무 효율성을 낮출 수 있습니다. 사. 신체적 건강 문제. 과도한 스크린 시간은 눈의 건강을 해치고 자세나 운동 부족으로 인한 신체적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기기 중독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 일. 인식과 교육. 중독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이에 대한 교육을 통해 개인과 가족은 문제를 인지하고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시간 관리. 스크린 시간을 관리하고 일정한 휴식과 운동 시간을 확보하여 디지털 기기 사용을 균형 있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디지털 디톡스. 일정 기간 동안 디지털 기기 사용을 제한하고 대안 활동을 찾는 디지털 디톡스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사. 가족 지원 및 소통. 가족 구성원 간의 소통을 강화하고 함께 활동하며 스크린 시간을 공유하면서 디지털 기기 중독을 예방하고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 전문가의 도움. 심각한 중독 문제를 겪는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신건강 전문가나 중독 치료센터를 찾아 상담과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디지털 기기 중독은 심각한 문제이지만 개인과 사회의 노력을 통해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균형 있는 디지털 기기 사용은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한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